어때?
왠지 안 좋.
어때?
나 고 밟아도 깨끗이 못해.
아이들의 목욕 시간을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아토오겔 버블 클렌저를 소개할게요. 거품놀이를 더욱 재미있게 해줄 버블 플레이맵이 들어있고요. 파스텔 톤의 색이 너무 이쁜 다섯 종류의 버블 클렌저가 들어있어요. 아기자기한 디자인이 아이들이 귀엽다고 좋아하더라고요. 물로 벽에 붙여서 사용하는 버블 플레이맵이 들어있어서 토이 버블 클렌저로 색칠놀이를 하거나 물감놀이를 할 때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빠 햇님.
토이 버블 클렌저는 아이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분사형 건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제품 상단에 사각형 안전마개를 제거하고 십 회 이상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 제품 첫 사용 시 공중에 삼에서 오 초 정도 분사해 압축된 공기를 빼주세요. 인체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띄운 후 뿌리고 만들며 즐겁게 목욕놀이를 하면 돼요. 멀리서 쏠 때는 얇은 모양으로 분사가 되고 가까이서 쏠 때는 굵은 모양으로 분사가 되어 다양한 형태로 표현할 수 있어요. 아토오겔 토이 버블 클렌저는 손에 묻어남이 적은 쫀쫀한 질감의 거품 제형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발휘해 다양한 형태로 모양을 만들며 목욕놀이를 할 수 있어요. 거품의 분리와 합체도 자유자재로 가능했어요. 촉감이 부드럽고 좋아서 아이들이 즐겁게 가지고 놀았어요. 아토오겔 버블폼은 인공색소가 아닌 천연 성분인 치자 추출물 원료 고유의 색으로만 색상을 표현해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피부 자극 테스트를 통해 반응도 영으로 저자극 판정을 받은 제품이라 더욱 안심되었어요.
아빠 목욕하고 싶어. 아빠 목욕하고 싶어.
거품으로 그림 그리는 목욕할까?
왜? 거품을 어떻게 그림 그려? 거품은 그냥 어, 거품은 모양이 안 잡히고 손으로 한번 톡 치면 부서지잖아.
모양이 잡히는 거품이 있어.
우와, 신기하다.
한번 해볼까?
어.
출동!
출동!
진짜 모양이 잡힌다.
거품이 뭉쳐지고 여러 모양으로 변하니까 아이들이 재미있어 했어요.
아, 진짜 커.
뿌리고 만들고 붙이면서 오감만족 촉감놀이로 최고인 것 같아요. 선물용 파우치도 있어서 아이들이 있는 집에 선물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왜? 왜 그러지?
아토오겔 버블 클린저로 아이들의 목욕 시간을 즐겁게 해주세요.